안녕하세요. 망테크트리입니다. 오늘은 더솔져스 6화 리뷰를 하겠습니다. 더솔져스 6화는 지난 5화에 이어 어드밴티지 미션과 1일 1 미션 이상을 해오면서 지친 대원들에게 모기를 먹이며 체력을 보충해주는 브레이크 타임과 탈락팀 선정 미션 발표 및 각 팀들의 전략 회의와 탈락 미션 첫 번째 팀의 미션 수행 모습의 중간까지 방송됐습니다. 우선 지난 5화에서 이어져 온 어드밴티지 미션을 보면 참가한 팀은 알파, 브라보, 찰리였고 세 팀 모두 다른 전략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우선 알파는 차량을 밀게 되면 차량이 앞으로 쏠리며 진흙으로 박히게 되는 것을 염두에 앞에서 들며 끄는 전략을 택했습니다. 브라보는 가장 기본에 충실한 전략으로 차량을 막는 진흙을 최대한 걷어내고 차량의 반동을 이용해 구덩이를 넘는 것이었습니다. 찰리도 진흙을 걷어내고 미는 전략이었지만 지난 페널티 미션을 추가적으로 하면서 다른 팀에 비해 체력이 많이 소모된 상태였기에 미션 진행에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모두 다른 전략을 펼치며 초반에 알파가 선두로 나오다가 다시 찰리가 앞서고 또 브라보가 앞서는 등 엎치락 뒤치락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순간 찰리팀의 고인호 대원이 기치를 발휘해 차량 내 매트를 타이어 밑에 깔고 차량을 밀어 진흙 속을 빠르게 탈출하게 해 가장 뒤 늦었던 팀 순위를 앞서게 했습니다. 하지만 브라보팀은 체력도 온전했고 가장 기본적인 방법을 충실하게 하면서 1등으로 어드밴티지 미션을 클리어하게 됐습니다. 2등으로 찰리가 통과하고 뒤늦게 알파가 통과하면서 브라보가 어드밴티지를 얻어내며 미션이 끝났습니다. 이후 방송 영상에선 5일간 쉬지 않고 달려온 대원들의 체력을 보충하기 위해 고기 파티가 열렸고 거기서 박성민 대원이 끼를 발산하며 델타팀의 사기를 올렸고 그에 질세라 브라보 공기환 대원까지 나오며 브라보팀의 사기를 올렸습니다. 이후 기분 좋게 달궈 놓은 분위기를 탈락팀 선정 미션을 발표로 한 번에 무겁게 만들었습니다. 탈락 미션은 대테러 작전으로 테러리스트 제압 및 인질 구출 미션이었습니다. 여기서 어드밴티지 미션을 이긴 브라보팀은 미션지에 대한 도면을 온전히 받을 수 있었고 나머지 팀들은 4분의 1의 도면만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모든 팀이 도면을 분석하며 작전을 짜는 모습에서 알파는 김창환 대원이 다시 한번 관찰력을 발휘해 도면의 4분의 1과 미션지 전체 사진만으로 나머지 도면을 예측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렇게 예측한 도면을 기반으로 작전을 짜며 깨알 PPL까지 했습니다. 다음은 찰리팀의 작전을 짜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You have all around. So you just see this part.
역시 페널티 미션에서 보여줬던 차분하고 신중하게 준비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So this doesn't make any difference. You just 이런 상황을
델타팀은 팀장 1부터 다른 팀장보다 많은 실전 경험이 있었고 페널티 미션 때와는 다른 전략을 세워 미션마다 다른 전략을 내놓는 모습을 보여주며 소속 대원들도 자신감을 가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브라보팀은 어드밴티지로 전체 도면을 가진 팀으로서 가장 구체적인 전략을 짜는 모습을 보이며 탈락팀 선정 미션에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The other teams have this blueprint, so no one else looks like, no one else knows what.
다음날 미션 장소에서 미션의 설명이 있었고
폭탄이 설치된 인질을 구출하라. 첫 번째 팀 탈락 미션, 대테러 작전. 인질을 납치한 테러범들의 폐건물 1층에서 작전에 필요한 아이템 한 가지를 선택 후 건물로 진입. 2층에서 폭탄이 설치된 인질을 구출하고 12층의 폭탄 해제 장치를 누르면 미션 성공. 단 제한 시간은 60분.
미션 수행 순서를 정하는데 브라보팀이 첫 번째 진행을 선택하고 미션을 굉장히 능숙하게 잘 풀어가는 모습이 영상으로 보여졌습니다. 하지만 방송국 놈들은 그리 호락호락하지 않았고 현장에서 추가 미션이 발생하며 첫 번째로 도전한 브라보팀의 앞으로 미션 진행이 어떻게 될지 궁금증을 남기며 6화가 끝나게 됐습니다. 6화가 크리스마스 이브 날 방송되기 때문에 리뷰 영상은 며칠 쉬고 난 후 만들려고 했지만 굉장히 다음 화를 기대하게 만드는 6화였기에 크리스마스 날 리뷰 영상을 만들게 됐네요.
답답하게 행동하고.
그럼 더솔져스 6화를 보신 다른 분들도 7화를 기대하고 있을 거라 생각하며 오늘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그럼 안녕!